하지만 이 심혈관 질환 같은 경우에는 심근경색은 정말 소리 소문 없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멀쩡하게 잘 지내고 있다가 어느 한순간에 큰 봉변을 당해 버리는 것입니다. 이 심근경색 이 자체는 우리 혈관 이 자체 찌꺼기들이 많이 쌓이고 그로 인해서 심장의 혈관들이 굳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15초간의 전력 질주를 통해서 우리 온몸에 대한 운동을 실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15초 후에 우리의 심박은 최대 심박수에 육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심장은 가능한 빠른 속도로 가능한 많은 혈액을 공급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는 것입니다.